네, 그다음 다음으로는 이상엽 씨가 모셔봤습니다.
네, 조금 뛰십시오. <laughs> 네, 안녕하세요. 하이퍼나이프에서 한현호 역을 맡은 박병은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오늘부터 또 날씨가 갑자기 추워지는데 이렇게 또 귀한 시간 내주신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우리 꾸러기들 항상 감사합니다. 저희가 이제 내일 모레면 저희 시리즈물 하이퍼나이프가 오픈을 하는데 여러분들이 또 많이 봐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. 오늘 저희 이제 계속 무대 인사하는데 즐겁게 잘 다니고 여러분들도 시간이 조금 늦었는데 조심히 집에 들어가시고 또 좋은 곳에서 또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세요! 어하하! 감사합니다. 아 정말?
네, 이상엽 배우님께서 안부 전해달라고.
누구?
이상엽 배우님께서 요즘 전화 안 받으신다고.
아.
받으세요, 전화. <laughs> 네. 안녕하세요. 정세영 역을 맡은 박은빈입니다. 네, 아유, 이 꾸러기분들 여기 계시다고 해가지고 저도 궁금했는데 말이죠. 진짜 박병은 선배님 덕분에 저는 웃으면서 촬영할 수 있었거든요. 늘 이렇게 아무렇지 않게 이게 개그를 날려주시고는 이게 얘기 안 한 것처럼 하셔서 저 혼자 항상 깔깔대고 이제는 선배님 기운만 느껴도 예, 웃긴 지경에 다다랐습니다. 아무튼 꾸러기분들 박병은 선배님 좋아하시는 거 아주 잘한 선택이신 것 같네요. 아무튼 영화 로비도 개봉했다고 하니까 예, 또 같이 봐주시고요. <laughs> 그리고 디즈니 플러스 오늘 뭐 두 개 보시고 어떠셨어요?
재밌었어요.
예, 다행입니다. 이틀 뒤에 또 생각나시는 장면들 한 번 더 디즈니 플러스를 통해서 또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끝까지 많이 관심 가져주세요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십니까, 설경구입니다. 반갑습니다. 꾸러기분들. 오늘 두 개 에피소드 보셨으니까 내일 모레 다시 시작하시고 원부터 다시 시작하셔서 4월 9일 8부까지 쭉 정주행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뒤로 갈수록 재밌습니다. 반전도 있고 끊임없이 반전도 있고 재밌으니까 꼭 8부까지 완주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리고 주위 분들한테도 많이 좀 홍보 좀 해주시고 글도 좀 많이 올려주시고요. 날씨 궂은데 조심히 돌아가십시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서실장 역을 맡은 윤찬영입니다. 반갑습니다. 저는 사실 이제 병은 선배님께서 인스타에 항상 우리 꾸러기들 고마워라고 쓰시는 거를 항상 봐가지고 이 존재를 알고 있었어요. 그리고 저는 이제 같은 병은 선배님과 동네 주민 출신으로서 네, 이렇게 또 저번에 이제 따로 뵙기도 했는데 이제 그 자리에서 형이라고 부르기로 했거든요. 그래서 이제 네, 대신해서 이제 그래서 네, 네, 저희 드라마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